안녕하세요. 힐링 마크라메입니다. 오늘은 실을 연결할 때 티도 안 나고 튼튼하게 연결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세 가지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자, 모양은 이렇게 하나는 되어 있고, 이 방법으로 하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또 이런 모양이 나오는 매듭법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총 세 가지 매듭법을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처음에 흰색 실을 아래다 두고 핑크색을 위로 이렇게 X자로 올려주세요. 다음 아래에 있는 흰색 줄을 핑크색을 위에서 뒤로 감은 다음 다시 제자리로 이렇게 놔주세요. 다음 다시 흰색 실을 아래다 놓고 핑크색 실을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흰색 실을 핑크색 실 위로 올린 다음 이 고리 안으로 넣어서 빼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걸 쭉 잡아당기시면 튼튼하게 실을 연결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모양을 똑같이 만드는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것도 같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 노란색 실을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다음 흰색 실을 연결하려고 하는 흰색 실을 고리 아래로 넣어서 위로 빼주세요. 그 다음에 흰색 실로 맞잡은 고리를 뒤에서 앞으로 해서 이 고리 안으로 다시 넣어주세요. 그러면 모양이 아까 처음에 만든 거하고 지금 똑같이 됐어요. 이걸 잡아당기시면, 힘차게 잡아당기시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실 연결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보라색 실로 흰색 실을 매듭을 한번 지어줘야 되고, 또 흰색 실로 보라색 실을 이렇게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매듭 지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보라색 실을 먼저 할게요. 보라색 실을 흰색 실 위로 올려주시고, 다음 흰색 실 밑으로 넣어서 보라색 실까지 밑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보라색 실을 이 고리 사이로 이렇게 위로 해서 빼줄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모양이 매듭이 이쪽 방향으로 나올 수 있게 매듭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다음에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흰색 실을 보라색 위로 올려주시고 보라색과 흰색 밑으로 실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이 고리 안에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쪽도 이쪽 방향하고 같이 이렇게 고리가 왼쪽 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이거를 최대한 매듭을 잘 세게 만들어주시고 이쪽도 최대한 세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쭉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매듭 지으는 방법하고 또 이런 모양을 매듭 지으는 방법을 배워봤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티 안 나게 가위로 커팅해 주시면 깨끗하게 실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실을 커팅을 한번 해볼까요? 커팅은 최대한 가깝게 커팅을 해주셔도 무관해요. 실이 안 풀리거든요. 이렇게. 지금까지 실 티 안 나게 연결하는 방법 3가지를 배워보았습니다. 뜨개질이나 마크라메 하실 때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